형, 조세요. 뒤로 좀 더 와도 될 것 같아. 핸들 똑같이 뒤에 저기만 봐줘.
뒤에 퍼질게.
여긴 괜찮아.
오케이, 형 스탑. 조금 더. 앞에 뒤에 조금 더 여유 있긴 해요.
조금 더 있긴 해요.
좀 더 오셔도 돼요. 스탑.
여기는 모기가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어허. 모기가 많대.
뭐야? 고생했어요.
텐트만 꺼내고.
고생 끝 고생했습니다.
Yes.
고생은 쫄지 마세요. 쫄지 마세요.
고생했어요.
내가 저거 혼자 치는데 해반 6분.
아 진짜?
강아지가 한 마리.
아 귀여워.
안녕 이기야.
삽살이 있지? 어? 삽살이 아니네? 시쭈네?
시쭈.
삽살이도 있던데? 아 귀여워. 너 오늘 나랑 놀자. 감독님! 김 감독님, 텐트를 여기다? 어디다?
그 우리 전 것처럼요. 여기가 이제 생활 공간. 텐트 약간 이렇게 보고. 나무 앞으로 해서, 예, 나무 앞으로.
여기다?
예, 형님 차 딱 여기. 그래서 예, 이렇게 딱 포근하게 감싸는 느낌으로.
내 자리에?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얘를
입구가 이쪽 바라보고 예, 예, 예. 살짝, 살짝 요렇게 이런 느낌으로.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무대를 여기다 놓고. 네, 네, 네.
멍멍아.
예, 그래서 감싸는 느낌으로.
아, 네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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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감상 한번 안 갔나요? 감상?
가주세요.
같이 한번 안 가나요?
여기 아무 데서나 하셔도 돼요.
뒤에서 할까요? 감상.
아, 맞네. 형은 저기라서.
그러니까 야, 그래서 니네가 미덕지근했구나 반응이. 거짓말 이거지.
그런 기억이 있는데.
이거 없거든요.
그렇죠?
너무, 너무 잔인하죠. 저한테 가르치죠.
그렇죠. 아니, 끄내만 느낌.
No way. No way.
노예.
일단 저희들이 이렇게 세팅을 해야 되니까 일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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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 안 해도
이거 녹화가 계속 되고 있는 건가? 아, 이거 계속 녹화되고 있네. 껐어.
아, no way. 일단 애기 붙여놨으니까 일단 우리 원래대로 하고.
아까
감독님이 라인 나니까 라인 먼저
망치 하나는 아까 여기 놔뒀고요.
그거 말고
저기 있네. 저기.
저거 한번 가져볼게요.
장갑 어디 있어?
지금 몇 분이에요?
오버로
아닌가요?
5번이 4개일 텐데.
아, 그러면 5번이 맞아. 5번
이게 몇 번이야?
5번 가고 6번입니다.
어? 아, 4번이었구나.
6번. 여기 4번 더 있고요.
아, 그럼.
6번입니다. 6번, 6번,
아이고.
5, 8, 5번.
아, 나 씨.
이거.
볼 게 있어?
그게 너무.
여기 테이블들이 많아갖고 고민이가 뭐 하나 이게 많이 안 되네.
오케이.
어딨어요?
우와.
배고팠어, 배고팠어.
툭 치면 똥이 나오는데.
자. 그 길이만 맞춰놔도 미리 맞춰놔도 될 것 같아.
이거는 아까 쓰던 거라.
이거 딱 보고 이거를 밑으로 항상 이 고리가 밑으로.
아니. 걸립니다. 그래서 아까에서 안 움직입니다. 일부러 안 빼.
커피 들어요, 커피.
감독님, 탁이 그러면 이렇게 가는 거예요?
어떻게? 딱, 아니요, 살짝 여기 터널 쪽을 바라보세요.
아유.
거기가 메인 입구 여기.
터져 있는 게 예.
아, 이쪽으로?
여기다가 예.
자, 텐트 자리 하나 내리자. 키가 우리 현우 형만큼 아니니까.
이제 지금 라인
저 위에만 내리면 될 것 같아.
다이렉트 캐시랑?
위에는 내려.
따로 빼 있잖아요.
내가 센터.
이쪽으로 가는
그냥 한 달 전에 세워주세요. 음악 좀 세워주세요.
보지 마.
네.
네.
형제, 저거 뭐지? 저거 있잖아. 야전 침낭 좀 가지고 있지 않나? 야전 침낭.
그 야전팀에 1층에는 우리가 쓰고 모은 물건 같은 거 이게 짱박아.
오케이, 그러면은
아니 그냥 내가 쓸게.
가져가면
차라리 의자랑 이거 펴놓고 생각해.
네.
테이블이랑 알겠습니다.
오케이. 의자가 일단 있는데 이게 먼저 잡아야 되니까 일단 깔아만 놔.
들면 돼 이제. 자, 다시 다리를 세울게요.
세웁니다. 네네. 잠깐만요. 일단 세요. 어. 어. 선생님, 꼴도 이걸 해야 돼. 오케이. 와우.
간단한데?
이렇게 치우세요.
아이들의 공부의 공간.
이거 그 끼는 거 아닙니다.
노란색.
되긴 해요?
됐어요.
전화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입구를 살짝 돌출하게 할까? 이렇게 돌릴까요?
다이렉트
안 돼요.
선생님 이거 한번 돌릴게요.
네네.
네. 가만히 계세요.
네.
형 들어.
네.
이거 높다.
네.
이거는 될까요?
그 넘었어요, 조심.
됐나요?
좀 돌아요, 더 돌아.
어요?
좋습니다. 더 이쪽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요? 나무가 딱 있어서.
아, 이게
이거는 최대한
아, 요 사이로? 더 일로 나올까요?
얘를 앞쪽으로 살짝
오케이, 오케이. 봅니다.
네.
앞으로 이동.
스톱 해주세요. 됐어요?
네.
됐어요.
자, 이거 커피 좀 조심하세요.
네.
이 정도면 됐죠?
감독님.
네,
네.
끊어드릴게요.
예, 이거 한 번만 봐주시겠어요?
이렇게 이동.
위치.
오케이.
홍 감독님, 일단 에그로 한다 생각하고 원래대로 라인 뽑아서 해놓을게요.
또. 네, 알겠습니다.
에그로 하고 있어요 지금.
자, 내 거 먼저 꺼내볼게요.
저거 한번 다시 세트 한번 해볼게요.
자, 내 거 꺼내고 잘 껴주세요. 42만 원짜리.
이동할
제가 치우겠습니다. 네네.
네, 여기로 이동. 아, 그렇게, 네, 요렇게.
아, 그렇게.
네.
아, 일부러 다시 이동했는데 다시 이동할게요.
네네. 네, 뻘짓, 뻘짓.
커피 드셨나요? 커피 부장님 드신 커피?
설치. 미션 페일.
네네, 이거 이거 네네. 잡아주세요.
오케이.
잡으세요. 여기 하나만 잡아주세요.
어호.
어느 쪽으로 써야 돼? 이쪽 가야 돼.
약간 사선으로 이렇게 가나 봐요.
네네. 사장님가 조금 나오면서 이쪽으로 이동할게요.
예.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얘는 무슨 플레이니?
대표야, 너는 저기 그 전선 전기 있잖아. 전기 빼가지고 저기다 연결해. 그 대표님 계시잖아. 거기 선을 빼야 돼.
감독님이 저기 가서 입구만 봐주세요.
캠핑카 전선.
예.
캠핑카 전선이요? 거기 문 뒤에, 거기 문 뒤에.
자, 이동합니다.
자, 살짝 길게요.
네, 들어요.
네. Let's go.
네.
네, 그대로 계속
문 뒤에.
이거죠, 이거?
계속 저쪽 텐트랑 붙인다는 느낌으로 쭉 갈게요. 네, 그대로 이대로 고정, 계속 뒤로.
네네네네. 네, 뒤로, 뒤로, 뒤로.
네네네네.
네네네네네.
네, 네, 스톱. 네, 좋습니다.
또 알겠습니다. 나무가 진짜.
자, 여기서 좀 반시계 방향 조금 돌릴게요.
오케이.
반시계 방향.
네, 이제 오른쪽으로 제 오른팔.
뭐 좋습니다.
네네네, 돌아요.
반시계 방향, 반시계.
네, 반시계.
네.
왼쪽으로.
네, 좋습니다. 네, 됐습니다.
좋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좋아요.
네네. 나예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종료입니다.
이거 아닌가요? 테이블, 이제 테이블 하나 좀 조심 잡을게요.
테이블 하나 더, 테이블.
자, 우리 아싸 어디 갔죠? 안에 갇혀있죠?
안에 끝. 테이블 여기.
어우, 진짜. 책 봐주시다 합시다, 우리.
네.
수고하지 마. 아직 하지 마.
오, 이건가요?
아, 예.
아.
그리고 이걸 꺾고 저기 도움되고 이게 있구나. 갑니다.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왜 갖고 와 그거를?
이거 연결해서 저기
이렇게 짜는 거야.
저 연결선을 절로 가져가야지 그걸 왜 일로 갖고 오면 어떡해.
연장선.
연장선 있어.
네.
저쪽 이쪽.
네?
그거는 여기 놓고 감독님 그 리선 연결할 수 있을까요?
네, 리선
그거는 그냥 거기다 꽂으면 되고. 이거는 꽉 안 꽂네. 끌기 쉽게 하지 마시면 돼요.
그래서
맥도?
형, 저 차에서 매트 좀.
응.
아, 이제 뭐 다 뿐이네.
금방
뿐이야 이제.
나눠놨어요.
네. 뿐이네.
이게
네, 우리가
여기다 빨간 거. 아, 여기다 빨간 거. 아, 이쪽으로 알겠습니다.
다음번에 가면 또 진행하자는 게 아니라 이제 그때 가자는 겁니다. 2시간 좀 근데 이제 초반에 힘들어서 그렇지 막판에 돼야 또 이렇게 익숙하게 좀 되고 오늘도 좀 일부러 뺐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냥 거기는 추우니까 그냥 빼도 안 미안하니까 딴 데는 다 잡아놨다가 빼면 안 되고 오늘 비도 많이 오고 해갖고 그냥 상황이 안 좋아서 그냥 오늘 하루 이동일이니까 쉬겠다 이렇게 하고 그냥 밥 먹고 좀 자다 끝내고 쉬고 그냥 월요일도 다음 연결
밑에 돌 있죠? 아주 아주 이렇게 돌 깎아놨죠? 거기까지만.
감독님 저희 와이파이 잘 되는 것 같은데요?
네. 아, 전화 디자인 나왔어?
아,
네. 밥 좀 먹고 테이블 하나 해갖고 일해갖고
있죠.
나는 저기 내일이 무슨 일이야?
메일 보내고 내일 나올 수 있어요.
내일 보고 토요일까지
건반은 어디다가 어,
네, 토요일까지는
촬영해.
고민지인이. 아.
그 이동해서 하면 되잖아.
네, 이동해서 하는 거죠. 그날이 바쁘지.
카메라 위치만 여기는
어.
사선으로 실험들 돌 있어.
일단 센터 한번 갈게요.
우리 손수현 씨 나오자마자
저기 그 우리 사무실 거실 정면 하나.
네네. 여기서 저기는 금방 가요.
이게 안에 거 먼저 박아야 되는 거지?
네.
어?
아, 거기다 사람이 아예
아니야.
사이드 먼저 바꿔.
여기 안 돼? 야, 저기 안 꽂혀.
모든 캠핑은
이게
안 꽂혀.
사이드 기둥
네 개만.
4개, 이거는 6개? 아, 이거 뚫어버렸네.
근데 이거를 먼저 박으면 형 안에 거 박기가 좀 그런데?
왜?
이 안에 거 박고.
근데 여기 저기 연결은 되는데 실제로 해보면 안 돼.
아니, 아무래도 이거 땡기면
아, 잡히기만 잡히는 네이버 이런 거 안 되는데.
이거는 네이버는
그러네.
일단은
전화를 해봐요.
와, 돌이 뭐 얼마나 게 있는 거야, 도대체? 다 돌이야.
여기 짧네.
많이 짧아?
여기밖에 안 와요.
이게 10m짜리?
네, 제일 짧은 게 여기밖에 안 와요. 더 이상 못 가고.
여기?
아, 또 돌이야.
제일 짧은 게. 다른 건 다 오는데 여기까지 짧아요.
그래? 여기 켜셔도 되겠다. 켜갖고. 그런데 여기 지금 라인을 노래 한 곡 켜야 돼요. 어쩔 수 없어. 이거
아, 다 와서 돌이 짜증나네.
아, 돌이죠.
다 와서 돌 짜증나.
요거 먼저 갈게요.
네, 여기 지난주에 그 우정수목원에
돌은 어디에나 숨어 있다는.
카메라 잡고 내가 카메라 잡아서 앵글 봐줘요. 나 기둥 잡아줄게.
연결은 돼서 와이파이도 되고 했는데 아예 인터넷이 안 돼서요. 네,
그 마이크가 없어서 이걸로 그냥 바로 뺄게요.
네, 못
오케이.
네, 파란불 나와요. 예, 파란불 나와요. 네.
캠핑카 백.
네, 나와요. 네, 랜이 이제 데이터 깜빡깜빡 거리는데요. 이게 거의 뭐 잡혔다 안 잡혔다 계속 그런 상황이어서 여기 지금 자체가 정상인 것 같은데 저희 가입자가 지금 연락이 안 돼서 이제 방송을 하려고 지금 설치한 건데 뭐 방법이 없을까 해서
그냥 이러면 돼요.
좋다.
그리고 그 정도 아니 완전 빼서 이거 걸고 이게
이렇게 이렇게 아니, 이거 풀면서 이것도 풀면서 어디로 가서?
하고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그거 가지고.
네, 그냥 하나요. 선 하나.
나 뒤를 봐볼게요.
인터넷이 불안한 것 같아요.
맨 왼쪽 끝선을 볼 거예요. 네, 왼쪽 끝선.
저희 일단 네, 여기서 문제는 없었고 연결 없었고.
더 가? 더 가도 돼요?
조금만 더요.
더?
아, 이 정도.
못 상황에서 이거 왼쪽으로 이렇게
네.
네, 이제 라인이 좀 문제예요. 네.
다리가 핀다.
네.
또 안 튀지?
해요.
다리가 진짜 커.
감독님 한번 와서 봐주세요.
네.
그래서 거기서는 좀 움직일 수 있잖아, 카메라.
네.
뭔가?
아니요, 이걸 센터로 잡으면 돼요, 이렇게. 네, 센터로 잡으면 양쪽에 두 개.
홍 감독님, 거기서 풀자 여기 한번 봐봐.
네. 네. 벨렉이라.
여기 한번
네, 백도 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풀자 다리 나오네.
나와요.
괜찮아? 그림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로, 여기.
그쪽에 폭발도 하나 더 있어요.
저희가 뭐예요? 아, 음악 상태.
감독님, 제가 한번 더 가볼게요. 한번 봐주세요. 근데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가 생각보다 넓네요.
넓네요.
라인이 못 갈 정도로 넓어.
여기 나무 사이하는 게 있으면 이쁘겠다.
네. 이거 10m짜리인가?
그게 제일 짧은 거예요. 네.
반반 어디가? 자, 나 저쪽으로 봐주세요. 살짝. 예, 거기, 예, 지금 다리처럼. 네.
제가 건반을 중심으로 이렇게 펴줄게요.
지금 이거 나가는 거 아닌가?
건반 중심으로 건반 방향을 이렇게 저 카메라 보고 이쪽 방향.
맞아.
일단 앞으로 뺄까요?
지금 충전 중이라서.
아, 여기 넓어서 좋다.
네가 여기 앉아. 여기 가라앉아 그래. 아, 여기 옆에 가서 살짝만 먹어. 오케이.
저 라인 봐줄게요. 아, 근데 이거 여기 긴 라인이죠? 이거 쓰면 되죠? 오호.
이건 뭐지요? 텐트? 조심하세요.
근데 저거 케이스, 저 텐트 껍데기 좀 감독님 치워주세요.
저거 다는 냅둬. 이거 한번 쳐봐. 저거 끈 좀 달아서. 장이네.
이거를 어디로 가져야 돼요?
전원이 어디 있는데? 그쪽에 있지 않을까?
아, 이제 컷 연습하래요.
아까 혹시 건반 실제 페달이랑 이런 거
페달 요 안에 있어.
에이.
성진아, 이거는 네 차나 꺼낼 필요가 없는 앰프라서.
거기다